네.
아우, 허접하시네.
아, 이거 아이,
아니야, 지금 내가 지금 몸이 덜 풀렸나 봐.
아.
아, 춥죠 날씨가.
아, 잠깐만. 어우, 날씨가 너무 추운데.
자이언티.
아, 별건 아니고 그냥 야바위한 게임 하는 건데.
자이언티.
아, 뭐 이렇게 구경 났어? 이렇게 다들 이렇게 와서 그래?
아, 원래 야바위가 재밌죠.
진짜. 그럼 지금부터 돈 먹고 돈 먹기라고 하는 게임, 그 야바위 게임을 지금부터 여기 관아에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17년 정유년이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요맘때 지금부터 내가 야바위 게임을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 어디 호두껍질.
네.
아이 진짜 에이!
아, 헤이, 아, 장사꾼 체면이 안 쓰네.
아이. 알았어. 오늘 이렇게 체면이 안 쓰네 그래.
너무 너무 긴장했다. 너무 긴장했어.
사람이 보는 눈이 이렇게 많으니까. 그럼 그 본격적으로 게임하기 앞서서 간단하게
네, 네네.
그 연습 게임이 나가자고.
네, 연습 게임.
연습 게임 좋다.
아,
지금은 어디 있을 것 같았어?
가운데. 가운데, 가운데. 가운데 왼쪽. 근데 가운데인데 아까 했잖아. 왼쪽.
나는
하면서 세 번째 들어갔을 것 같아.
장사꾼 선글라스 느낌.
그냥 문이야.
어디 있을 것 같아?
그냥 문이야.
일단 가운데 있을 것 같습니다.
가운데.
네.
정말 여기 있을 것 같아.
네.
네.
여기 있다고 몇 퍼센트나 확실해?
아무나 아니,
한 100% 정도?
고세 심리전.
100% 에바예요.
그 나머지 보고 있는 분들 다 여기 가운데 있을 것 같소?
네.
아, 아니요.
아니 근데 아까 착각착각 하면서 첫 번째
나는 장사꾼을 믿어. 나는 장사꾼을 믿어.
인정.
세상에 나 믿다가 코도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.
아, 제가 코가 한 3개쯤 됩니다.
아까 한 번 봤어요.
그래서 자는 여기 없다?
전 첫 번째.
첫 번 여기? 아니 여기 있어.
에라이.
자, 그러면은 자 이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두 눈 크게 뜨고 잘 쳐다보도록 해.
아, 예.
자, 난이도가 상중하가 있는데 어떻게?
아, 저는 상으로.
상?
미친 거 아니야?
네.
누가 미친 거 아니야?
죄송합니다.
사범님한테 미친 거 아니야? 라니 무슨 소리를 하고 그래 참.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우리 홈그라운드가 아니어서 그랬는데
판을 잘못 가셨네.
뭐라 판을 잘못 깔았다고?
예, 판을 잘못 가셨네.
두 개 선택해 봐봐요.
아니 근데 그건 좀 아니야.
두 개 선택? 아 왠지 좀 잘 아는 사람 같아가지고 이거
여기서 프로예요 사실.
프로야?
프로.
자 그러면 아 도박 프로요?
도박 프로, 도박 프로.
저 밑에 지방에 프로 프로.
다 것 같아요.
어디서 왔어?
화성이요. 똑같은.
화성이 그렇게 밑에는 아니지.
용인대에서 왔습니다.
자 그럼 1번, 2번, 3번 중에 어디?
한 거야?
방금 얘 때리다가 못 봤는데.
다시 한 번.
다시.
<laughs> 이미 낙장 불입이야.
아, 이런.
쫄리면 돼지시던지. 아 그래 두 개 골라, 두 개 골라.
아, 두 개.
아, 웃겨. 두 개를 못했다.
아, 두 개라.
두 개 골라. 1번, 2번, 3번. 자 어디 어디 어디.
1번 같기도 하고 2번 같기도 한데.
저 질문이 있습니다.
어?
손 한 번만 펴주세요.
손이야 뭐 얼마든지.
오.
진짜 없어.
자, 저는 자, 제 선택은요.
되게 재밌게 하시네.
음악 깔아주는
뭐야?
아 매너모드 좀.
거야?
아, 정 떨어지게 진짜.
아 누구야?
나 아니야.
누구야?
나한테 그래.
너구만.
나 아니야.
자, 저는 2번을 선택하겠습니다.
자 2번이랑 또 하나 더.
아우. 자, 몇 번?
1번 가자 1번.
1번? 네, 1번.
1번. 자, 그러면은 1번이랑 3번 중에 그냥 굳이 1번을 하시겠다.
네, 1번을 하겠습니다.
좋았어. 자, 그러면은 도박이니까 뭘 걸어야지.
예. 예. 제 방망이를 드리겠습니다.
에이, 돈 어디다 써?
예, 그래요?
저 10,000원짜리.
이거요? 이게 말이죠.
안돼 안돼.
지금 나한테 장사한다고 하는 거야 지금?
저기 외나라에서 딱 도깨비 방망이. 전설의 그 도깨비 방망이다. 이거 딱 한 번 쏘잖아요? 그러면 싹 정리돼요. 변비가 아까 화장실 좀 오래 걸리시던데 변비가 싹 정리됩니다. 이거 장 한번 딱 치잖아요? 싹! 이게 끝내줘요, 물건이.
진짜로? 해봐. 네, 해보라고. 알았어.
저기.
아, 그러면은 그건 내가 별로 안 갖고 싶고, 그 장수가 장수이니만큼 이기는 사람이
네. 네. 예.
정말.
그 진상 곤장빵으로 갑시다.
곤장? 곤장빵.
오.
자, 대신에 지금 사기꾼이시잖아요, 이름이.
잃을 게 없다. 사또 뭐?
자.
장사꾼!
죄송합니다.
장사꾼!
죄송합니다. 자, 장사꾼이시잖아요. 장사꾼의 명예를 걸고 사기를 치지 않으셨습니까?
어우, 사기라니.
아, 사기 아니죠.
아, 그런 거 아니야?
사기 아니죠. 네, 그럼 믿고 하겠습니다.
아니야.
네, 곤장 몇 대 빵.
몇 대가 좋겠어?
5대. 5대.
5대?
너네 사모님께 쌓인 게 많구나.
아, 콜.
아, 미안하다, 내가.
야, 내가 이기면 니들 한 대씩 줄게.
<laughs> 큰일 났네.
오!
최사범 큰일 났네.
오!
제발 3번이야.
콜?
콜.
자, 그럼 잡으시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여는 거야.
예.
맞게
아, 망했네. 자.
자, 잠깐만. 자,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이제 자네가 나를 5대를 곤장을 때리는 거고, 대신에 이제 여기 있으면 니들 사모님 곤장 한 대씩 때리게 기회 줄게.
네. 네.
사부님 바꿔요.
내가 바꿔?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지금도 드리겠어.
나 같으면 바꾸겠다.
No.
안 바꿔?
네, 안 바꿔요.
바꿔 바꿔. 바꿔 바꿔.
정말로?
네.
후회 안 해?
네.
정말 여기 있을 것 같아?
제가 맞더라도 바꿀 사람이 아닙니다.
아, 그래?
남자는 한 길만 가야지.
멋지다. 야.
내가 한창 야바위 할 때 이런 식으로 그 되도 않는 고집 부리다가 아우디를 잃은 사람이 있어.
아우, 저는 엉덩이를 잃겠죠.
청나라에 아우디가 있었어.
아, 그래. 좋았어. 자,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여는 거야.
예.
자, 하나,
설마 없겠어.
둘.
둘.
내가 다시 한번 바꿔볼래.
아, 그럼 나한테 지금 바꿔야 돼.
아니야?
맞을 거야.
바꾸는 게 좋을 텐데.
예, 안 바꿔요.
아니야?
예, 맞더라도 안 바꿔요.
하나, 알았어.
갑자기 사또가 관심 보인다.
자, 다시 자, 하나, 둘, 셋.
사또 어디 있어?
와, 곤장! 곤장!
야, 니들 사범님 곤장 때려라.
남자는 맞아야 됩니다.
<laughs>
자, 어디 우리 그 사범님 제자들 손 한번 들어봐.
아, 장사꾼 대박이다.
어디 보자. 자, 그 사범님 제자들 손.
손, 손.
하나, 둘, 셋, 넷. 딱 4명이야?
아버님 세게 나.
자, 그러면 4명이니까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때리고 내가 마지막으로 때려.
여기가 좋을까요? 저기가 좋을까요?
아, 여기가 좋지 누워.
야, 여기
사범 있네.
자, 자, 자네가 5대라고 이야기했어.
아, 예, 예.
그래.
아, 좀 약하다.
야, 사모님 약하된다. 이봐 나와라.
여기야.
예, 그 내가 그 곤장 때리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.
야, 때려도 돼?
너 그 야구 해본 적 있니?
네, 야구에
야구 해본 적 있니? 야구할 때 이러다가 이렇게 때리지. 마찬가지로 이제 곤장을 여기서 때리는 것보다는 그 오른손잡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휘두르잖아, 그치? 이렇게 휘두르는 거 그대로 이렇게 휘두르는 거야.
사모님 이거 밑에 없는 거죠?
아, 예, 없습니다. 아, 뭐.
자, 혹시 뭐 엉덩이 뭐 들어있는 거 아니지?
에이, 아, 어디만.
아유, 혹시 엉덩이에 장난질 해놨나 해가지고 그런 거.
기분 나빠서 진짜.
혹시 물 있는 사람 있어? 물 있는 사람? 알았어. 자, 두 대요. 야, 너 사모님한테 쌓인 게 많았구나.
사랑해요, 사랑해요.
야, 삼바 나와, 삼바.
사랑해요.
삼바 어디 있어, 삼바. 세 번째.
다음, 넥스트.
자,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때리는 게 내가 그냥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이제 <laughs> 져서 그만큼의 대가를 치르는 거죠.
도박이 정정당당한가?
아, 정정당당한 도박이었지.
아, 몰랐죠.
아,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사범님한테 물어봐야지. 아, 넷, 세 대요. 오.
에이, 에이, 간이 작다, 간이 작아.
자, 아, 애들이 사모님 무서운가 보네.
아, 안 되겠네.
무서운 사범님인가 보다.
내가 니들 그렇게 가르쳤니?
그런 사람 아닙니다.
어?
아, 애들 막 몰래 안 보이는데 때리고 그러나 보다. 맞네.
아,
자, 네 대요.
오.
얘들아, 곤장은 말이다. 일단 껍질을 벗겨야 돼요.
아, 좀 부끄러운데?
아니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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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부끄러운데?
엉덩이 튼실하더라고. 자, 그리고 이제 그 일단 소리가 이게 찰지게 나려면은 당구 쳐봤니?
네.
당구에서 이제 이렇게 끊어치는 것보다는 밀어치라고 이렇게 쫙 이렇게 지져줘야 돼요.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아유, 수고하셨어.
아,
아유, 정정당한 페어플레이.
어.
아주 수고해.
역시 끝내주시죠.
아유, 끝내주시. 어떻게 다음 끝내 도전자를 구하고.